예, 소방수 장비까지, 예, 완료됐고, 이제 남은 건, 예, 이쪽 두 개. 요거는 이제 세, 세트로 이제 세 개 정도 있으니까, 아, 세 개가 아니라, 아, 세트로는 세 개죠. 예, 세트로는 세 개고, 총 한 여섯 개 정도, 예, 남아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긴 이제 하나, 그리고 두 건의 화물 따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먼저, 예, 금고 드릴을 하나 하고, 예, 두 건의 화물을 그냥 따로 한 다음에 저거 다음 해봐야 되겠네. 저건 이제 다음에 이어서.
So, we can con a lot of things, but we can't con a vault door. We'll still need some heavy-duty equipment to get through all that metal. And luckily enough, I just heard about an enterprising young criminal outfit who have what we need.
이게 좀 많이 된 경우가 그
I heard about them on the police scanner, so you'll be dealing with some cops, but no matter.
플리카였나? 예, 그쪽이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 보니까 다른 쪽은 잘 모르겠는데, 아, 터미널이구나.
It's a godsend.
맨 처음에 했을 땐 좀 다른 지역이었는데, 맨 처음 말고 그 이후로 조금 한 두세 차례 봤을 때는 다 플리카 쪽만 날아가가지고, 뭐 다른 그 이제 습격을, 예, 저희가 반대로 또 그걸, 예, 습격 내용을 터는 게 아니라 그 습격에 쓸 이제 도구를 터는 거니까 뭔가 좀, 예, 그, 아, 저, 저것도 있었구나. 그러고 보니 그 어느 거지? 그 차량 임무 중에서 어, 뭐였더라? 램프 버기. 예, 그걸 했을 때는 이제 반대로 습격 도와주는 거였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반대로 이제 터는 거죠. 예, 그쪽 습격을. 어차피 그 두 습격의 그 위치가 뭐 다르긴 하지만, 아, 여기 거기 들어가는 데인가 여기?
Loser! This is so bad! Give it up! Ah! That ain't good.
이런. 이게 조용히 지나가려고 했는데 이게 걸리게 되어 있네요, 이게. 아.
Fuck me! Back up!
네, 여기는 이제 드릴은 노란색 가방.
That's the drill, all right. Not so easy to come by one of those, so bring it back to the arcade and I'll look after it.
일단 혹시나 해서 한번 죽고 난 다음에 밖에 있는 거 말고 안쪽에서, 네, 이거 하나 더 하고. 뭐야, 헬리콥터 터진 건가?
What's up, pal? Not now, sorry.
안 되는구나 이게.
Okay, call me back once you decide.
그냥 좀 전에 터널로 들어올 걸 그랬나?
오, 다행이다. 씨. 완전 껴가지고 못 뒤질 뻔한, 예, 한 것 같았었는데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예, 이쪽으로. 일단 기본 적이 이거는 경찰로 뜬 건데 그 추가로 뜨는 적은 지금 못 봐가지고 뭔지 모르겠네요. 지금 또 헬리콥터 또 떠네. 네, 이거 요렇게 해서 완료는 했는데 전처리, 예, 지나간 다음에, 아니 저기서 이게 관통이 된다고 이게? 와, 저것도 일종의 버그일 수도, 예, 있긴 할 텐데 그 플레이어가 하면 안 되고 엔피씨가 해가지고 하면 맞는 뭐 그런 그 뭐시냐, 그 습격 원에서 그 경찰서였나? 제가 그 루트로 이제 어디 터널 쪽으로 가서 지나가는 루트를 하는데 가, 요, 요 바로 앞이라고 해야 되나? 요 바로 앞에 고, 도로 쪽에 보면 이제 여기였나? 이제 좀 더 앞에, 예, 요쪽 구간, 예, 여기서 보면 요쪽 터널, 요쪽 아래쪽 터널, 예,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이 아래, 아, 요 아래로 지나가고 있는데 피격 판정이 생긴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지티에이에는 좀 뭐가 좀 안 맞는 게 제대로 구현이 안 되는 거? 예, 뭐 그런 거라고 보면 되긴 하겠는데 뭔가 했네. 저거 일반적인데 얘네는. 예, 이번엔 헬리콥터 두 대. 저건 그냥 일반, 예, 일반적이네. 저건 추가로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다 왔는데 여기서 잠깐 뒤로 돌아가지고 이걸 못 맞추네. 로건이 사라지네. 그 다른 그 듀건에 와보니까 그쪽 적들은 예, 임무 어느 정도 끝나도 예, 로건이 붙는 것 같았었는 예, 느낌이긴 했는데, 그리고 그거 잡으면 별이 붙는 거 아마 세 개였나? 예, 붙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요렇게 해서 금고 드릴, 예, 완료.